꽃님들 안녕하세요. 아이고, 오늘도 경산 자인장에 나와 있습니다.
저기 수국은 얼마씩 해요, 저기?
오늘은 또 어떤 꽃이 있을까요? 보러 가시죠. 아이고, 야생화 꽃이 엄청 나왔어요. 야생화 꽃. 다 정원에 심어야 될 야생화 꽃들. 낮달맞이가 반기네요. 살랑살랑. 와, 낮달맞이 벌써 나왔네. 4,000원.
그게 싼 겁니다, 이게. 이건 미산딸 7만원.
버베나 3,000원.
미산딸.
이산딸?
예.
이산딸. 와,
어머요, 이거는
이산딸. 정원에 심어야지 얘도.
예.
7만원.
흰목 목단.
얘는 7만원이라고 하네요.
이것도 5만 원.
똑같은 것들이.
아이고, 작약도 이렇게 꽃이 이렇게 꽃대가 지금 작약, 아니 작약이라네. 클레마티스, 으아리. 얘는 가격이 16,000원이네요.
목단도 5만원.
16,000원.
6,000원요.
와, 댄스 파티? 수국. 와, 얘는 흰 꽃이네? 핑크가 아니고 흰 꽃. 얘는 가격이 우와, 뭐 가격이
점심 안 먹어요?
아이고
그래, 여기 이렇게 먹어요.
사장님, 이거 댄스 파티 가격이 얼마예요?
예. 가요. 3만원요.
3만원. 오, 이쁘다. 얘는 흰 꽃인가 봐요. 핑크가 아니고 흰 꽃.
흰 거야요. 흰 거, 흰 거.
얘는 좀 특이하다.
맞아요.
흰 꽃.
분홍을 해서 흰 거로 갑니다.
핑크 꽃은 많이 봤는데 이렇게 흰 꽃은 처음 보네. 3만원이라 합니다. 댄스 파티.
요 해당화 꼭 좀 찍으세요.
어디?
요거 해당화, 노랑 해당화 7만원.
어디가 해당아? 아, 요거
5만 원, 5만 원, 5만 원.
해당화 꽃이랍니다. 얘.
어떤 거요? 5만원.
뭐 이렇게 큰 애들은 정원수니까 정원에 심으면, 아,
4만원짜리하고 다릅니다. 요거 어떤가요?
야가 해당하구나.
절대 그거 아닙니다. 그거는 중국, 예,
일단 뭐 물어보라고요.
해당화 7만원이라고 하네요.
4만원짜리는 중국 수입입니다. 이거는 일본 한자고 절대 다릅니다.
아우, 나는 또 얘한테 반했어.
그거 알고 사야죠.
얘한테.
그거는 중국 겁니다.
5분 사는 물좀 안
댄스 파티, 흰꽃,
아니요. 가서 확인하고 사세요. 나는 내거 예.
나는 몰라요. 이 집에서 몇 년 사거든.
금작화.
5천 원만
아니, 빼드릴 수는 없고요.
맨날 이 집에서
아이고, 가격표가 없어.
비교해서 내가 뭐 5,000원 빼.
가격표가.
미산딸입니다. 미산딸.
얘
작년에도 뭐,
가격이?
아, 나도 지금 큰맘 먹고 하는데
사야죠.
딸기꽃 한번 볼까요? 딸기꽃.
장미 있잖아.
엄마 천천히 가라.
딸기꽃. 아이고, 야도 가격이 없어.
이런다니까요. 그래서 안 된다.
아이고, 가격을.
잠깐만, 내 작년에 샀는 게 있어.
야는 또 뭐야, 얘는.
아니요, 우리 그런 거 드리는 거 없습니다.
아저씨 금방 사간단 거야, 아까 사간단 거야. 물 좀 안 되지, 아예.
몰래요, 뭔지.
안 돼, 예?
물 주세요.
<laughs> 사장님, 얘 이름이 없어. 이름표도 없고.
델피뉴.
아, 얘도 델피늄이야?
예, 예.
가격이?
가 7,000원.
7,000원. 얘는 25,000원이죠?
예, 18,000원.
18,000원. 금작화.
예.
그게 내가
안 드립니다.
금작화입니다.
뭐 드릴 수 없어요. 6,000원입니다. 그런 거 다 금액입니다. 아니, 나 드리는 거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내가 얼마 드리면 돼?
예. 5,000원 드릴게요. 그거 5,000원.
낯달맞이. 아이고, 낯달맞이가 그냥. 와.
그 드리면 그래 다 딴 거 하려고 하고 있어서 다 불리면
하나 가져가야지. 낯달맞이.
아니, 이거 보통에서 그래. 이래서 5만 원, 5만 원.
와, 얘도 샤피니아인데,
그러니까 드리는 게 없다고.
그냥 이게 주시면 안 돼요, 이거.
와, 어마어마하네.
그게 돈이 6,000원입니다. 예, 예.
아저씨, 얼마야?
아유, 얘도
3,000원요.
3,000원이야?
예.
어머나, 우리 박여사님.
가격표가 없어. 어머!
예.
나 구독자인데.
아, 진짜요?
네, 이거 너무 잘 키우던데.
<laughs> 아유, 이거.
예, 예, 너무 잘 키우던데, 초롱카.
아이고, 나 이거 두 포트 사다가 했는데, 이거 한 포트 내 선물해 드릴게.
맞아. 네. 아니, 아니, 아니.
이거 그냥 가져가셔.
제가 사도 돼.
아니야, 그거 선물해 드릴게. 우와.
아니, 재고를 너무
우리 또 <laughs>
아, 나 맨날 보고 있어요.
잔돈으로
잘 봐요.
요거 한 포트는 내가 선물해 드릴게.
아, 잘 봐요.
아이고, 세상에. 이름이 뭔.
예, 고맙습니다.
아, 이름 밝힐 수 없어요.
아, 댓글을 달아야 내 아는데, 뭐는.
네네, 댓글 달게요.
예.
예, 예.
<laughs> 이거 많이 번지고.
네네, 너무 이쁘대. 잘 키우고 있어갖고.
아, 내가 초롱꽃을.
다 튀겼어도 먹고 나물에서 먹고 다.
사장님, 요거 하나값만 받아. 하나는 내가 선물.
아, 예. 이렇게 저렇게 다 해 먹을 수 있네.
아유, 또 여기서 이렇게 만나네.
아, 나, 아유, 정말 반갑네.
아유, 또 이렇게 만나네. 아이고, 사계수고.
아, 이거 빨간데 팔았노?
아, 예. 아니요, 이런 거 주느라 감사드립니다.
2,500원. 하나값만 받아, 하나값만.
예.
우와.
근데, 아까 빨간 없었어?
예, 고맙습니다.
요런 거는 2,500원씩이고.
아, 요네.
예, 들어가셔요. 예, 예, 들어가셔요.
감사합니다. 네. 선물 감사해요.
예, 들어가셔요.
16,000원입니다.
아이고, 이렇게 또 만나네요. 가자니아야, 얘.
요 5,000원짜리도 있고요.
사장님, 얘 가자니아.
예, 요 5,000원.
얘는 얼마죠?
가 3,000원입니다.
아이고, 가자니아도 하나 가져가야 돼.
가자니아도 하나.
가자네 이거 월동 안 되죠?
가자냐 어떤 데는 사람 못 있고 저도 한 번도 안 써봐봤어요.
델피늄.
이게 델피늄이가?
예예, 델피늄이라 합니다.
이 딸기는 찍으셨나요?
딸기?
예.
딸기꽃은 얼마입니까?
딸기꽃 7,000원.
우리 사장님은 아주 딸기꽃 이쁘다고 그러시네.
예쁩니다.
딸기는 꼬라지가 와 이래. <laughs> 딸기꽃.
그래야죠.
딸기 7,000원이라고 합니다.
이거 찍었나요?
어떤 거?
인디안 행초.
인디안 냉초 안 찍었어. 요게 뭐죠?
가요. 백삼풍로초.
백산풍록초. 이거는
9,000원이요.
풍록초 요 마음에 듭니다. 요 꽃대 좀 보세요. 그냥 꽃대가 그냥 다글다글다글다글. 9,000원이라고 하네요. 아니 나를 알아보네 박여사.
<laughs> 그래, 그렇게 이야기하실 때 6구짜리 화분입니다.
예.
요런 거는 그렇게 해야 그 크기를 알 수 있어요.
아 진짜?
요런 거는 29짜리 화분이거든요.
어.
그래 이 말씀을 해야.
인디안 앵초.
29짜리 거다.
앵초 6,000원입니다. 인디안 추장 모자가 추장 같네 저거 모자. 머리에 쓰는 거 인디안
어서 오세요. 5만원입니다.
6,000원.
자, 요게 종다리 행초입니다.
눈꽃은 싸네 3,000원.
요거 종다리 행초.
그 종다리 앵초.
예.
와 이거 앵초 특이하네.
종다리 행초.
종다리 앵초라고 합니다.
다 똑같습니다.
얘도 3,000원?
6,000원.
6,000원?
예, 예.
6,000원.
그 대구에서 온 거.
이 꽃 많이 펴요?
예. 행초, 그거, 이쁘다.
종다리 앵초 한번 가져가 볼까? 눈꽃. 사장님 요 샤피니아는 얼마야 가격이?
가요. 6,000원입니다.
샤피니아 6,000원. 싸네 샤피니아는. 얘네는 메리골드죠?
예.
얼마?
2,000원입니다.
2,000원, 2,000원.
자, 요 양지꽃 찍으셔요. 홍양지. 너무 예뻐 보여. 노지 활동 너무 잘해요.
꽃양지랍니다.
홍양지.
홍양지 3,000원. 홍양지. 우와 다 이쁘네. 아이고 이뻐. 다 가져가. 이거 다 가져가야 되겠네.
또 이쪽 가볼까요?
카네이션 6,000원입니다.
카네이션 6,000원. 카네이션은 6,000원입니다.
요 홍개불 찍으셨나요?
색상은 요렇게 있고. 홍개불?
홍개불, 예.
이름도 참 많다.
홍개불.
야생화.
야생화.
홍개불이라 합니다. 홍개불. 요건 가격이?
이쪽에 백개불 되고 10,000원입니다.
가격이 10,000원. 10,000원입니다. 델피늄. 얘는 금낭한데 세상에 더워가지고. 아유 사장님 얘 꽃은 뭐예요?
여기 오셔서 백개불을 찍어주셔. 그 병아리꽃.
예. 병아리 꽃?
예. 뒤에 거는 겹고강나무.
겹.
겹고강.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이거 뭔 꽃이요? 응?
아이고. 사장님 얘는 얼마야?
예.
얘는 얼마에?
겹고강 2만, 아, 참, 그 뭐야, 병아리꽃 2만원.
2만원. 얘는?
가는 3만원.
야 이름이?
겹고강.
겹고강.
예.
얘는 이름 뭐라야?
야.
얘는 이름 뭔데?
병아리꽃.
병아리꽃, 병아리꽃,
병아리?
예.
병아리꽃.
병아리꽃. 우리 야생.
식사하셔, 식사 안 하셨어?
하고 올게, 예.
예, 식사하셔. 나 이제 이거 찍고.
박 여사님 맞죠?
예, 예.
목소리 들으면
아, <laughs> 어머, 경산 여기 사시는 분이 많네.
예.
아까도 한 번 보셨거든.
예.
어머, 맞아요, 맞아. 나 오래간만에 또 나왔거든요.
아이고, 박 여사님 먼저 유명인사가 되셨습니다.
그래, 요즘 그래 좀 안 나오시더래.
예, 나 한 번씩 나와요. 어머, 안개꽃. 3,500원. 아이고, 여기 사시는 분이 그래도 <laughs> 많으시네.
아니 일부러
예. 예.
예.
꼭 들린대. 일부러 오늘 좀 늦었어.
분홍공주도 있습니다. 요 뒤에 분홍공주. 아직 안 피었어요.
아이고, 난 야가 마음에 든다, 오늘.
야들이.
<laughs> 야가.
분홍공주 10,000원이요.
야가 마음에 들고.
예. 요거 그겁니다. 백개불.
와. <laughs> 아이고, 여기 오늘 구독자님 두 분을 만났네요, 오늘. 세상에. 이렇게 만나네. 와.
사장님 이건 얼마죠?
6,000원.
6,000원, 6,000원. 칼리브랑크? 칼리브랑코? 샤피니아 종류야. 샤피니아. 샤피니아 종류. 매발톱. 매발톱 4,000원, 4,000원. 매발톱 4,000원. 프록스, 프록스. 프록스? 프록스입니다. 가격이 없.